네, 안녕하세요. 농구인생 구독자 여러분, 연기자 박재민입니다. 본업은 이제 배우 네. 겸 연기자인데 아나운서로 알고 계신 분들도 꽤 있고 그냥 운동선수로 알고 <laughs> 계신 분들도 꽤 있고, 저 월요일 수요일은 이제 강의 나가고요. 삼 대삼 농구협회 이사로 있고요. 농구 관련 이제 유튜브를 하나 하고 있어요. 케이비에스에서 네. 손대범 편집장님 그리고 조현일 해설위원님과 함께 조손의 느바라고 엔비에이 얘기 그냥 막 이건 뭐 속된 말로 그냥 터는 거죠. 농구 팬들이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걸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는 콘텐츠인 것 같아요. 중학교 때 농구 선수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고려대학교에서 운영하던 농구 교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코치님이 저한테 따로 얘기를 했었어요. 선수를 해볼 생각은 없냐. 백팔십이의 키에 농구를 워낙 좋아하고 하니까 같이 그 시기에 농구를 하던 친구들은 다 선수로 갔어요. 저는 막판에 조금 부모님께서 선수로 가는 건 워낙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좀 아쉬움을 갖고 있던 터에 고삼 때 부모님께서 너가 선수를 못해서 아쉬움이 있을 테니 뭐 스포츠 그렇게 좋으면은 너가 이론을 스포츠를 다루는 행정가가 돼보는 거 어떻겠냐 뭐 이런 역제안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되게 목표가 좀 생겨서 그 당시에 모의고사 성적도 쭉쭉쭉쭉 오르기 시작하고 공부를 그때 하루에 한 열여섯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체육인으로서 살면서 되게 선택을 잘했던 것 같아요. 네. 잘한다는 표현을 쓰기에는 기존에 있는 다른 학교의 선수들은 워낙 어릴 때부터 농구를 해왔기 때문에 실력면으로는 저희가 솔직히 범접을 못해요. 근데 다만 저희는 이제 매 순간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정말 목숨 걸고 하다 보니 간혹 이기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농구를 정말 좋아하는 마니아들이 서울대학교에 좀 있었어요. 근데 서울대학교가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 참 대단하다라고 느껴지는 게 이천이 년, 삼 년, 사 년 그때부터 스킬 트레이닝을 받았어요. 농구를 늦게 시작했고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선수들이 하는 시스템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훈련하는지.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 있는 영상들을 어떻게든지 받아와가지고 그걸 보고선 하루 종일 연습을 하는 거예요. 크로스오버를. 정말 기술적인 트레이닝을 스스로 고안을 해가지고 연습을 했던 학생들이 서울대학교에 되게 많았었어요. 선수로 등록해서 활동했던 건 스노보드가 이제, 왜냐면 농구 같은 경우는 그래서 대학리그는 이제 그때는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농구 대잔치가 딱 끝나면은 그때부터는 스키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체전의 서울시 대표로 계속 이제 활동을 했었고, 이제 키가 백팔십육인데 좀 작잖아요. 근데 저희 팀에서 포지션이 제가 센터였거든요. 언더사이즈 센터가 뭐 되다 보니까 몸을 키우다가 이게 약간 도를 넘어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디빌딩 선수를 했죠. 대한보디빌딩 협회 시합에 나가가지고 전국대회 삼 위까지 입상해보고, 그때 이제 뭐 체력 훈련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학교가 산에 있다 보니까 산 많이 뛰다 보니까 마라톤 대회 나가가지고 뭐 입상도 하고, 그러니까 농구를 관련된 보조적인 운동들을 하던 게 제 인생에 굉장한 보조 배터리가 된 것 같아요. 이것저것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근데 항상 그 중심에는 농구가 있었어요. 농구가 가장 좋았고 농구를 너무너무 사랑했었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이천삼 년 농구 대잔치를 앞두고 굉장히 크게 다쳤었어요. 그래서 근육이 이제 괴사가 되기 시작해가지고 오른쪽 이 골반 밑에 허벅지를 꽤 늦게 간 바람에 통째로 떼느냐 마냐의 기로에 서 있었어요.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중환자실에 딱 실려 있는데 일단 수술하러 들어가면서 제가 농구공을 들고 갔어요. 그러니까 제 침상 위에 농구공이 있었어요. 이거 갖고 왜 갖고 오셨어요? 그러길래 아, 이게 있어야지 좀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 결국 이제 뭐 위생상의 이유나 그런 것 때문에 직전에는 가져가셨지만은 회복하면서 계속 농구공 옆에 두고 막 볼 튀기고 그랬던 생각이 나요. 저만의 약간 삶을 살아가는 방법? 인 것 같아요. 웨이트 트레이닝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육이랑 비슷해가지고 인간이 그래도 한번 살다 왔, 살다 왔으면은 좋은 거 좀 많이 하고 가면은 좋잖아요. 그럼 남들에게 뭔가 봉사를 하는 것도 근육처럼 하다 보면은 이게 성장을 해가지고 제 인생의 나쁜 부분들을 압도하는 순간 제 인생이 좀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기부에 대한 명확한 가치관이 있다기보다는 좋은 쪽을 많이 발달하면서 그쪽에서 웨이트 트레이닝 한다는 생각으로 습관처럼 하고 있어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추억 만들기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추억이 많은 삶일수록 되게 건강한 삶인 것 같아요. 좋은 추억이 많을수록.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힘들더라도 언젠가 시간이 지나서 내가 이 순간을 뒤돌아봤을 때 지금 생각해보면은 괜찮은 추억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도전이면은 저는 무조건 도전을 해요. 성공하고 실패하고는 중요하지 않고 분명히 내 인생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됐고 건강한 도전이었고 나한테 득이 되는 고통이었어 라고 생각한다면은 도전을 하는 성격이에요. 듣자마자 생각난 단어가 있는데 저에게 있어서 농구란 척추뼈. <laughs> 뭐 사회적인 활동이나 이런 거 하면서 좋은 근육을 많이 만들었고, 근데 그 중심에는 농구라는 척추뼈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었고, 여기서 파생된 어떤 스노보드나 이런 협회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또 다양한 뼈대가 되면서 척추뼈에 붙어있는 느낌? 어렸을 때부터 저는 농구를 너무 사랑했었어요. 미국에서 자라면서도 레지 밀러를 보면서 자랐고, 인디애나의 블루밍턴이라고 하는 정말 음. 조그만 시골에서 농구를 바라보면서 자랐고, 아이유라고 하는 대학 농구팀의 우승에 막 열광을 했었고, 그렇게 저는 제 인생에서 농구가 팔 할, 구 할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너무 좋아요, 농구는 정말.